안녕하세요. 글로벌 ETF 티비입니다. 어, 시월 십칠일 그 새벽 한 네 시 이십 분경이 되겠습니다. 그 미국 증시 기준으로는 시월 십육일 어, 뭐 종가가 한 삼십 분 정도 지나면 막 끝나겠네요. 어, 오늘은 뭐 미국 증시는 전반적으로 좀 보합 수준입니다. 뭐 글로벌 증시도 전체적으로 뭐 미국 증시를 크게 따라가기 때문에 어, 전년도, 어, 전년하고 비슷한 수준이며, 음, 아직도 여전히 상승 기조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어, 이렇게 하다 보니 뭐 장은 별로 특징적이 없는 장이지만, 어, 이렇게, 어, 시장이 주춤할 때 정말로 진정으로 추세가 강한 종목이 무엇인가가 딱 나타날 수 있습니다. 어, 그래서 한번 이런 관점에서 오늘 봤습니다. 하여튼 글로벌 ETF 티비에서는 그 한 삼십 개 종목의 주가지수, 원자재, 어, 미국 국채, 통화를 포함해서 한 삼십 개 종목을 매일 이제 추세 분석 정보를 제공하고 있는데요. 이 중에서 이제 상승 방향으로 가장 그 뭐야, 상승하는 거, 소위 말하면 대박 패턴으로 상승하는 종목이 일 등급을 부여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조정장에도 불구하고 대박 패턴을 유지하는 종목은 굉장히 상승 추세가 강하고, 어, 똑같이 상승해도 높은 수익을 낼 수 있다고 해서 한번 체크를 해보았습니다. 어, 제가 한 이 글로벌 ETF 티비를 방송하기 위하여 매일 한 삼십 개의 종목 이상을 갖고 체크를 합니다. 그 미국 시장에 상장된 ETF 또는 한국 시장. 그런데 오늘 뭐 탁 많이 줄었겠죠. 줄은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보니까 딱 열 개 종목이더라고요. 뭐 간단히 소개해드리면, 어, 유럽연합. 아, 유럽이 굉장히 세더라고요. 그 다음에 일본, 어, 러시아가 또 계속 급상승하면서 일 등급 대박급까지 올라왔습니다. 그 다음 멕시코, 멕시코도 유명하다고 제가, 어, 며칠 전에 소개해드린 바 있죠. 이게 국가에서는 이렇게 네 개의 국가고요. 그 다음에 그, 어, 국가 정도는 아닌데 업종별 이티에프에서 이걸 또 달성하는 데가 있습니다. 아, 참, 요 신흥국도 있네요. 국가별로 신흥국도 그렇고, 어, 중국에서 뭐 다는 아니고 중국 A50과 미국 시장에 상장된 중국 인터넷 기업은 일 등급 대박 패턴이고요. 그 다음에 미국에서 업종별 레버리지 ETF 중에서 유일하게 건설업이 일 등급 대박 패턴이고, 어우, 자랑스럽게도 한국 아이티와 한국 코스닥이 여기에 속하겠습니다. 한번 이 열 개 종목을 갖고 오늘 한번 집중 분석을 해보고자 합니다. 아, 그러면 이게 글로벌 ETF 티비에서 도대체 뭐 대박 패턴을 갖고 어떻게 정했느냐? 어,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기본적으로 대박 패턴은 뭐 매수 신호가 나와 있어야 됩니다. 이 매수 신호라는 게 뭐 굉장히 제가 복잡하, 설명하기가 복잡합니다. 제가 뭐 최근에 여기 하나하나의 의미에 대해서 그 뭐 매매 기법 강의를 통해서 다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하여튼 이런 걸 조합을 해서 매수 신호 다섯 개가 나옵니다. 이건 기본입니다. 여기는 기본으로 합격하면 그럼 최소한 레버리지 이티에프가 이 매수 일, 매수 이, 매수 삼, 매수 사, 매수 오 다섯 가지 정도 중에 아무라도 하나를 합격을 하면 기본적으로 이 등급은 됩니다. 하지만 일 등급이 되기 위해서는 또 하나의 관문을 통과해야 됩니다. 예, 다섯 가지 지표를 보는데요. 어, 삼십 분 봉에서 퍼펙트 레인보우 신호가 만족하는가? 일봉에서 퍼펙트 단기 상승이 되는가? 주봉에서 하이 캔들이 되는가? 월봉에서 양봉이 되는가? 장기 상승이 되는가? 이렇게까지 다섯 가지 지표 중에 네 가지 이상을 합격한 것을 갖고 대박 패턴이라고 정의합니다. 이게 소위 말하면, 예, 등급으로 따지면 일 등급으로 상승한다 라고 이렇게 글로벌 ETF 티비에서는 <laughs> 정의하고 있습니다. 어, 그러니까 그 상승 추세 정의에서도 굉장히 상승 추세가 강하기 때문에 계속 높은 수익을 줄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생각하면 되겠습니까? 어, 그래 굉장히 어려운 요건이죠. 레버리지 이티에프가 매수 신호가 나온 상태에서 기본적으로 이 다섯 가지 어려운 조건, 하나하나가 굉장히 어려운 조건인데 그 중에 네 개 이상을 합격하기는 굉장히 어렵습니다. 어, 그러면 그 실제 미국 증시 또는 한국 주식에 가서 그 대박 패턴에 나와 있는 종목을 갖고 한번 소개해 보겠습니다. 먼저 유럽으로 가겠습니다. 어, 유로스탁스 오십. 아, 굉장히 유럽이 굉장히 강하더라고요. 어, 제가 보기에는 그 유럽에서 그 통화를 갖고 금리를 인하하면서 통화 확장 정책을 쓰고 뭐 브렉시트 완화 뭐 이런 쪽에 움직이고 있습니다. 하여튼 유럽이 굉장히 강합니다. 사실은 미국보다도 강한 게 유럽이고요. 이 퍼펙트 레인보우 신호고요. 그 에프이제트 그 일봉에서도 굉장히 강하고 있죠. 이미 이 전고점을 돌파를 했어요. 예, 유로스탁스 오십. 어, 그리고 이게 뭐 그 이백사십일 선에서 육십일 선이 N자 상승을 하고 육십일 선 위에서 또 이십일 선이 N자 상승하는, 이게 그 한국경제티비의 김정철 소장님이 말씀하시는 이 퍼펙트 패턴 뭐 이런, 이런 데도 좀 속하는 듯 아닌가라고 뭐 이렇게 제가 좀 보고 있습니다. 하여튼 유로스탁스 오십이 굉장히 강하고요. 그 다음 일본이 강합니다. 어, 이더블유제이, 어, 일본, 어, 쪽도 그 이것도 그 일 등급 대박 패턴으로 상승 중입니다. 그 영 점 일칠 퍼센트 하락했네요. 어, 분봉에서도 뭐 레인보우 신호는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아까 뭐 유럽하고 일본은 한국 시장에서 다 살 수가 있어요. 뭐 그 일본 같은 경우는 킨텍스, 일본 타픽스 레버리지가 있고, 어, 유럽도 그 트루 뭐 레버리지 유로스탁스 오십 같은 이티엔이 있습니다. 음, 그리고 그 미국 시장에서만 또 살 수 있는 종목이긴 하지만, 어, 러시아 알유에스엘 삼십 분봉에서 퍼펙트 레인보우 신호고요. 어, 일봉에서 무려 한 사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오늘 러시아가 가장 많이 상승했네요. 하여튼 일 등급 대박 패턴입니다. 이거는 레버리지 이티에프는 뭐 미국 시장에 가서, 어, 살 수밖에 없고요. 한국은 일 배짜리는 있기는 하더라고요. 예. 다음 멕시코입니다. 엠이엑스엑스로 가겠습니다. 어, 멕시코도 제가 굉장히 유명한 국가라고 한 이, 삼 일 전에 집중 소개해 드린 바 있습니다. 어, 이것도, 어, 삼 배 레버리지인데 이 점 이칠 퍼센트 상승했고 일 등급으로 상승 중입니다. 어, 삼십 분봉에서도 퍼펙트 레인보우 신호입니다. 하여튼 요 국가별로는 요 네 개 국가가 가장 강하고요. 어, 지금부터는 업종별로 가겠습니다. 어, 참 신흥국부터 먼저 해야 되겠네요. 신흥국도 하나의 뭐 그 국가보다도 더 아프리카 같은 이런 나라죠. 이거 삼십 분봉 디제케이입니다. 삼 배 레버리지고 삼십 분에서 퍼펙트 레인보우 신호고, 일봉에서도, 어, 거의 전고점 부근에 왔는데 이것도 전고점을 돌파를 하면 거의 퍼펙트, 어, 패턴이 되겠네요. 아, 어, 이것도 그 영 점 삼육 퍼센트 상승했고 일 등급 대박 패턴으로 상승 중입니다.
어, 아마, 그럼 업종별 이티에프로 가겠습니다. 어, 중국을, 중국 중에서도 에이오십이라고 있습니다. 제가 중국의 초우량 기업 오십 개만 모으는 블루칩을 갖고 있는 이 펀드라 했죠. 어, 중국 에이오십이 그 일 등급 대박 패턴으로 상승 중입니다. 어, 분봉에서도, 어, 레인보우 신호입니다. 그 다음에 미국 시장에 뭐 텐센트라든가 알리바바라든가 이렇게 상장된 종목이 있습니다. 이게, 어, 미국은 조정받는데도 불구하고 이거는 상승하고 있습니다. 삼십 분봉에서 씨웹이죠. 어, 퍼펙트 레인보우 신호고요. 일봉에서도 일 퍼센트 상승했네요. 어, 하여튼 이게 미중 무역 협상과 관련해서 굉장히 그 중국 쪽에 이게 가장 피해를 많이 받거든요, 지금까지. 어, 그런데 반대로 가장 덕을 많이 볼 확률이 있습니다. 하여튼 일 등급 대박 패턴으로 상승 중입니다. 그 다음 미국의 업종별 이티에프에서, 어, 그 대부분 이 등급인데 유일하게 일 등급을 하는 종목이 있습니다. 엔에이아이엘이라고요. 미국 건설업 삼 배 레버리지죠. 아, 그런데 이게, 이거는 진짜 셉니다. 어, 왜냐하면 이 뭐 일봉에서 이제 그 소위 말하면 지금 오늘도 한 삼 점 육구 퍼센트 올랐나? 미국에서, 미국 업종별 이티에프에서 제일 많이 오른 것 같은데, 그, 어, 이거는 뭐, 그 일봉에서 특히 장기 상승이더라고요. 제가 뭐, 이 장기 상승을 그 일 등급 대박 패턴이라 하더라도 이 장기 상승까지 만족하는 종목은 그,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근데 이게 장기 상승 종목이에요. 아까 그 유로스탁스 오십과 더불어 이것도 장기 상승 종목인데, 그 일봉에서, 월봉에서 하이 캔들이고 일봉에서 퍼펙트 기준선 상승이란 말이에요. 어, 하여튼 그 일 등급 대박 패턴이고요. 어, 분봉에서도 삼십 분 퍼펙트 레인보우 신호입니다. 하여튼 그 미국 업종별 이티에프에서는 미국 건설업이 가장 강하다라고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아, 그리고 이제 자랑스럽게도 한국이 여기에 또 속하더라고요. 그 IT 레버리지가 음, 어제 좀 많이 급상승했죠. 어, 아이, 타이거백 IT 레버리지입니다. 일 점 사일 퍼센트 상승했고 일 등급 대박 패턴은 상승 중입니다. 어, 분봉에서도 퍼펙트 레인보우 신호입니다. 근데 오늘 좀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가 좀 빠져갖고, 어, 오늘은 조금 조정을 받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하여튼 일 등급입니다. 아, 그리고 우리의 자랑스러운 코스닥을 한번 봐봐야죠. 코스닥.
예, 아, 코스닥 오늘 또 일 점 구오 퍼센트 상승입니다. 진짜 꽃길 파동으로 가고 있습니다. <laughs> 어, 굉장히 경축이고요. 정말 이 코스닥 아주 마음 고생이 심했던 종목 아닙니다. 그런데, 어, 드디어 하여튼 코스닥이 일 등급 대박 패턴으로 상승 중입니다. 분봉에서도 퍼펙트 레인보우 신호입니다. 하여튼 그 뭐 전체적으로 글로벌 증시가, 어, 이렇게 상승을 하고 있고요. 특히 그 퍼펙트 레인보우 신호, 뭐, 뭐 일봉 단기 상승, 주봉에서 하이 캔들, 월 양봉, 또, 또는 장기 상승, 이렇게 다섯 가지 조건 중에서 네 가지 이상을 모두 만족하는 일 등급 대박 패턴 열 개 종목을 갖고, 어, 집중 오늘 분석해 드렸습니다. 이천십구 년 시월 십칠일 현재 미국 시장 기준으로는 이천십구 년 시월 십육일 종가 기준으로 글로벌 ETF, ETN 시황 분석을 종합해 보겠습니다. 유로스탁스 오십, 일본, 중국 A 오십, 러시아, 멕시코, 신흥국, 한국 IT, 한국 코스닥은 일 등급 대박 패턴으로 상승입니다. 어, 제가 이쪽 부분을 갖고 집중 오늘 분석했습니다. 어, 미국 다우 삼십, 미국 에스앤피 오백, 미국 나스닥, 중국 씨에스아이 삼백, 중국 홍콩 H, 중남미 국가, 한국 코스피, 한국 에너지화학은 이 등급으로 상승 중입니다. 뭐 대부분의 국가가 여전히 그 상승 추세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어, 브라질은 아, 상승 추세에서 아깝게도 이탈했네요. 하지만 중립입니다. 어, 빅스. <laughs> 미국이 공포지수죠. 여전히 오 등급 쪽박 패턴을 유지합니다. 계속 이러기를 바랍니다. 다음은 원자재입니다. 아, 원자재가 좀 상대적으로 좀 힘을 못 쓰는 것 같습니다. 아연만 그 상승 추세를 갖고 유지하고 있네요. 구리, 철강석, 원유, 천연가스는 중립입니다. 안전자산인 금과 은은, 어, 여전히 사 등급이고요. 니켈도 뭐 여전히 오 등급으로 쪽박 패턴 하락 중입니다. 한국 시장에서 달러와 엔이 사 등급 하락 추세입니다. 여전히 원화 강세는 유지하고 있기 때문에 한국 주식은 유망하다고 보겠습니다. 어, 안전자산인 미국 국채도 오 등급입니다. 어, 이상으로 글로벌 ETF, ETN 시황 분석을 마치겠고요. 뭐 미국 증시가 주춤하고 있지만 글로벌 증시 전체로는 여전히 상승 기조를 유지하고 있기 때문에 뭐 계속 상승하리라고 예상됩니다. 하여튼 즐거운 하루가 되시고 성투하셔서 많은 수익 거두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